아닙니다. 분양권도 취등록세 산정 시 주택수에 포함됩니다. 양산의 아파트 두 채, 생활형 숙박시설 한 채, 곧 입주하는 아파트 분양권을 가진 손님이 총 네 채죠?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셨습니다. 아파트 분양권 매수하실 때 분양권이 주택수에 산정되지 않는 줄 알고 계약하셨다가 본인이 삼 주택자로 간주되어서 취등록세를 팔 퍼센트 비조정지역입니다. 내야 되는 것을 확인하고 깜짝 놀라서 돈 되는 부동산에 예약 상담하러 오셨습니다. 양산의 아파트 한 채 주택수 일, 양산의 또 다른 아파트 주택수 한 개에서 주택수 두 개, 그리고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권 상태 주택수 산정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슈가 된 이제 곧 입주해야 될 아파트 해운대에 있습니다. 이 아파트 지금 분양권 상태지만 주택수에 산정됩니다. 총 네 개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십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은 모두 주택수에 간주됩니다. 이분들 어떻게 하면 취등록세 부담을 줄일 수 있을지 해결책 궁금하시다면 돈되는 부동산에 예약해서 방문 상담 받으세요.